개항기 역사의 태동지이자 근대사 유적이 밀집한 문화의 중심지 신포동을 만나보자.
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의 인기가 이제는 뭐 이 신포동까지 퍼진 것 같습니다. 아, 역시 즐거운 인천 바로 여기. 드디어 그냥 이제부터 사람들이 다 아는 것 같아요. 요 그 신포동을 자세히 알려주실 분을 제가 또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주민자치위원장님 어디 계세요? 네, 위원장님. 아, 예, 안녕하세요. 네. 야, 어우, 너무 잘생기셨어요. 아, 네네. 아, 예. <laughs> 네.
우리 신포동은 그야말로 거대한 박물관이나 다름없습니다. 구도심권에 있는 이 신포동은 이 인천이 그대로 변모한 그 모습을 그대로 간직한 곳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와, 다른 데는 뭐 그냥 옛날 건물 그러면 다 무너뜨리고 뭐 빌딩 세우고 뭐 아파트 세우고 그러는데 옛날 모습을 그래도 아직까지 간직하고 있는 신포동.
아, 그렇죠, 그렇죠.
뭐 신포만두, 뭐 공갈빵, 뭐 유명한 데 너무 많죠. 네, 신포동으로 가보겠습니다. 신포동으로 고고!
20세기 초 외국 문물이 물밀듯 들어왔던 인천 개항장. 그리고 그때 그 모습을 그대로 간직하고 있는 곳 신포동. 과거 일본 영사관이었던 중구청을 비롯해 당시 일본 문화를 고스란히 느낄 수 있는 일본 제1은행의 건물 등 타임머신이라도 다가온 듯 옛 분위기가 고스란히 느껴집니다. 현재 신포동은 근대사 유적지를 자연스레 살려 문화지구를 형성하고 있는데요. 뿐만 아니라 과거 항구 창고를 예술 공간으로 변화시키는 등 관광지 개발 노력도 하고 있답니다. 그 노력은 재래시장에도 마찬가지. 인천 최초의 근대적 상설시장이자 과거 불야성을 이루었던 신포시장. 지금까지도 풍부한 대표 먹거리로 사람들의 발걸음을 모으고 있습니다.
엄청 좋아졌고요. 깨끗해졌어요. 그리고 닭강정도 맛있고 먹을 거가 일단 많아요. 먹을 거가. 그래서 좋아요.
8, 90년도까지만 해도 다양한 아이템으로 전국 3대 시장으로 명성을 떨쳤다는 신포시장. 양화점 사장님, 당시 인기는 어느 정도였나요?
80년도에 시집 왔으니까 그때 당시 내가 처음 인천 신포시장에 왔을 때 사람들이 지나갈 때 어깨가 다 스치고 그랬어요. 막 부딪히고 막 그렇게 사람이 많았는데 지금은 많이 줄었죠.
언제나 싱싱하고 믿을 만한 재료로 손님들을 맞이한 신포시장. 그러나 90년대를 지나면서 과거의 명성이 많이 퇴색됐다는데요.
예전에는 엄청 사람 많았죠. 이 길이 미어져 가지고 사람이 한쪽으로 올라가 한쪽으로 내려가 그랬죠. 지금 아주 안 되잖아요.
야속한 세월에 주춤하고 있을 순 없다. 신포시장은 국제관광지로 선정된 후 제2의 전성기를 향해 도약 중이라고요.
크루즈선이나 앞으로 그 계획이 크루즈선, 그리고 중국에서 오시는 그 중국 무역상들을 유치를 해가지고 신포시장을 국제시장으로서 더 발돋움시키려고 지금 노력하고 있습니다. 예.
100년이 넘은 유구한 역사의 신포시장은 고유 문화와 주변 관광자원을 연계해 특색 있는 전통시장으로 탈바꿈할 계획이랍니다.
어쨌든 발전이 있으니까 좋은 거 아니에요. 저 외국 사람들이 많이 와서 뭐 많이 필요한 거 사갈 수 있게끔 물건도 쌌으면 좋겠고 이제 좀 일단은 활성화가 됐으면 좋겠죠.
신식 문화를 대표하던 개항장 신포동. 새롭게 단장한 관광자원으로 제2의 부흥기가 하루빨리 도래하길 기대합니다. 건강한 하루의 소리로 삶의 활력이 불끈불끈 솟아난다는 신포동 헬스 동호회를 만나봅니다.
신포 헬스 동호회 인생은 60다!
극강 비주얼을 자랑하는 몸짱 6인방이 있다는 곳. 다들 운동에 바쁜 모습인데요. 그런데 오늘 주인공들은 어디 계신가요? 무거운 기구도 가뿐 사뿐. 궁금해요. 얼굴 좀 보여주세요.
아니 어르신, 정말 오늘의 주인공 맞으신 건가요? 사실 수년째 이곳 주민센터에서 젊음을 불태우고 있다는 헬스 오빠야들. 제 아무리 무거운 아령도 몸짱 6인방 앞에선 한떨기 연약한 꽃. 각종 대회에 나가 수상도 여러 번, 노익장을 과시하기도 했다는데요. 건강을 위해, 취미생활을 위해 시작한 운동이지만 헬스를 통해 얻은 건 근육만은 아니랍니다.
헬스를 하면은요, 자신감이 생기고 걸음걸이가 똑바로지고 자세가 똑바로지니까 사회생활을 하는데 많이 도움이 돼요.
이젠 아들, 손자보다도 건강에 자신 있다는 어르신들. 가끔 운동이 힘들기도 하지만 주변인들에게 꼭 권하는 데엔 이유가 있습니다.
자신감이 생겨야 모든 일을 할 수 있다고. 그러니까 젊은이들은 반드시 운동을 해야 돼. 자신감을 키우기 위해서.
지칠 줄 모르는 열정으로 삶의 활력과 즐거움을 되찾은 몸짱 6인방. 앞으로도 오래오래 건강하시길 바랄게요.
옥상에 올라가면 영종 앞바다 비행장까지 다 보이고, 예, 연안부두 저러면 월미도에서 건너가는 고속도로 다 보이고 참 경치가 좋은 삼성 아파트 특수합니다.
국화꽃을 많이 심어가지고 9월달, 10월달에는 국화꽃 피는 아파트로 아주 소문이 나 있습니다. 그래서 타곳 5개 지역 아파트에서 9, 10월달 되면은 기념 촬영을 참 많이 오고 있어요. 살기 좋은 아파트로 오세요!
아, 네, 아버지. 아, 네, 반갑습니다. 자, 이따 OX 퀴즈 있거든요. 네, 퀴즈 풀러오세요. 아, 상품 드리고 있습니다. 네, 그래요. 어디서 많이 봤어요. 안녕하세요. 아, 네, 우리 언니. 자, 이거 일을, 남자를 시켜줘. 이렇게 아름다운 분을 일을 시켜. 팔뚝 두꺼워지게. <laughs> 알면 날마다 오는 기회가 아니에요. 즐거운 인천 바로 여기. 자, 놀러오세요.
OX. 자, 즐거운 인천 바로 여기. 아, 즐거운 인천이 자랑하는 OX 퀴즈. 아, 오늘도 OX 퀴즈 날이면 날마다 오는 기회가 아니에요. 즐거운 인천 바로 여기입니다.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네, 자, 여러분들과 함께하는 즐거운 인천 바로 여기. 자, 빨리빨리 오셔서 퀴즈도 푸시고 문제도 푸시고. 자, 즐거운 인천 바로 여기 OX 퀴즈 출발! 첫 번째 문제입니다. 이곳 신포동은 원래 순 우리말로 터진 개라고 불리었다. 맞으면 O, 틀리면 X입니다. 자, OX 보여주세요. 오, 아, 이게 어떻게 된 거죠? 터진 개가 맞아요?
네, 확실합니다.
어떻게 알고 계세요?
이게 확실합니다. 확실합니다.
아니야, 지금 깊게 들어가면 모르시는 거잖아요. 그냥 뭐 여기 우르르 다 모였으니까 그냥 온 거잖아요. 그쵸?
근데 저도 얼떨결에 따라왔어요. 정확히는 모르겠어요. 얼떨결에 왔습니다. <laughs>
자, 정답은 오, 터진 개가 맞습니다. 아, <laughs> 네. 야, 인천은 개항지로서 다양한 음식 문화가 유입되고 또 만들어졌는데요. 짜장면, 짬뽕, 닭강정, 그리고 신포만두 등도 그렇습니다. 여기서 문제 드리겠습니다. 톡톡 쏘는 맛이 일품인 사이다도 인천에서 처음 만들어졌다. 맞으면 O, 아니면 X. 네. 자, 5, 4, 3, 2, 1, 땡! 자, 땡! 아, 이제 늦었습니다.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자, 인터넷 검색하지 마세요. 잠깐, 이제 인터넷 검색하고 있어요.
아니, 내 박사한테 물어봐, 정확하니까.
아이, 야. 아니, 이거 인터넷 검색을 하고 있어. 자, 정답은 5가 되겠습니다. 5. 자, 탈락, 탈락, 탈락. 인천의 그 역사가 그 어마어마하네요. 그쵸? 나 정말 좀 힘 좀 쓴다 하시는 분들 두 분만 나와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이 두 분이 나와주셨는데 이 두 분의 닭싸움을 할 거예요.
자, 그래서 이분이 이기실 것 같다. 그러면 X로 가시면 되고요. 오, 우리 거인이 계세요. 자, 이분이 이기실 것 같다 그러면은 O로 오시면 되겠습니다. 어떤 분이 이길지는 아무도 모릅니다. 어떻게 해서 저분을 이렇게 고르셨어요?
아, 이 상대 선수가 일단 대머리예요. 대머리는 어디에 힘쓰는지 아시죠? 이분을 보세요. 등치에서 이분이 듬직하잖아요. 벌써. 예.
네. 아, 시작도 하기 전에 인신공격을 하네. <laughs> 이마가 넓으셔서 그렇지 30대로 보이세요. <laughs> 네. 30대 맞대 또. <laughs> 나 진짜. <laughs> 준비! 시작! 5! 5! 5, 자, 5. <laughs> 자, 손 쓰면 안 됩니다. 손 쓰면 안 돼. 손 쓰면. 어! <laughs> 오! 자, 어! 자, 잠깐만. 아, 마지막에 뭐 다리가 먼저 닿는 바람에. 예, 자. 그래서 정답은 X 되겠습니다. 아, 예. <laughs> 자, 탈락하시고. 자, 지금부터 댄스 페스티벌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나와주세요. 자, 아, 네. 자, 승물당당, 승당당. 아, 자그자그 잔잔잔잔잔, 네. 잔잔잔잔잔, 네. <laughs> 네. 아, 네. 자, 자, 자. 자, 자, 여기에서 승리당당이 들어가 봐, 이렇게. 자, 네. 자, 들어간다. 네. <laughs> 자, <laughs> 네. 네, 네, 아, 네, 저, 아, 네. <laughs> 자, 아니야, 앞에 봐야 돼, 앞에를. 앞에, 네. 자, 앞에. 자, 이번에는 나와주세요가 아니라 제가 초이스 하겠습니다. 자, 우리 위원장님 나와주세요. 우리 아버님 나와주세요. 네, 좋습니다.
자, 이 두 분이 묵찌빠를 할 겁니다. 말끔하신 아버님이 이길 것 같다 그러면은 O로 가시면 되고요. 전 위원장님이 이길 것 같다 그러면은 X로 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5, 4, 3, 2, 1, 땅! 아, 좋습니다. 아, 그래요. 이렇게 반반씩 나눠줘야지. 지금부터 제가 가위바위보 할 테니까 묵찌빠 어떻게 하시는지 아시죠? 자, 가위바위보! 네. 자, 잠깐만요. 묵찌빠 뭔지 아시죠? 이기면 계속 공격하셔야 돼요. 네, 가위바위보 아닙니다. 시작! 파요? 빠가 아니고 파? 자, 무효, 무효. 다시, 다시. 빠지, 빠. 아, 그게 아니라 지금 여기 이상해. 아, 준비, 시작. 가위바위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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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자, 그렇다면은 여기 분들 다 자리로 돌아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좋습니다. 좋습니다. 그러면은 자, 드디어 최종 5분이 남았습니다. 아, 네. 네. 자, 지금부터는 이제 OX 퀴즈가 아니라요, 파이널 퀴즈입니다. 그래서 제가 이번에는 직접 문제를 내드릴 텐데요. 먼저 우리 위원장님 구호.
신포동.
신포동. 그다음에 파란색 아버님.
자유.
자유로. 중앙 4번. 복. 복. 합동. 얼레리 꼴레리는 알라리 깔라리가 정답 말입니다. 어렵다. 여기서 알라리 어떤 사람을 가리키는 말일까요? 자, 1번 노총각, 2번 벼슬아치, 3번 광대. 오, 우리 저 보기 먼저 빨랐습니다. 1번 땡다사. 자, 땡입니다. 귀 있습니다. 신포, 신포.
3번 광대.
3번 광대. 3번 광대. 땡! 자, 답이 2번 버스라치인데 지금 들면 뭐예요? 이거 누가 몰라요?
먼저 들었는데 영을 시켰다니까.
아니, 그러니까 세 개 중에 두 개 틀렸는데 지금 들면 당연히 정답은 벼슬아치지.
개그 콘서트의 격려사와 같이 구매한 상품에 대하여 보상금 등을 목적으로 악성 민원을 제기하는 소비자들을 뜻하는 말은 1번 bad consumer, 2번 black consumer, 3번 ugly consumer. 10호 정답! 네. 자, 일로 다 나와주시고요.